안녕하세요. 리더십 티비를 사랑해 주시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오일 일요일 아침 리더십 티비 이백십삼 번째 내용은 옥사 뒤집은 빛나는 눈의 판관이란 제목으로 고려 충혜왕 때인 천삼백사십삼 년 그때는 범죄인을 어떻게 수사해서 벌을 내렸는지 복주 목사와 판관 정도전 이야기를 공유하겠습니다. 이 고을의 성정이라는 성직에 있던 중이 옹천으로 가는 길에서 강도에게 해를 당하고 겨우 목숨만 붙어있는 것을 가까이 있던 역리가 비명을 듣고 뛰어가서 거의 죽어가고 있던 중에게 무슨 연유냐고 물었더니 띄엄띄엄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소성이 배 몇 피를 짊어지고 친척집을 찾아가다가 길가 밭에서 거름을 주던 일꾼들이 일손을 놓고 술을 마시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다시 그곳을 지나 한참 가다가 이번에는 몇 사람들이 밭에서 김을 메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는 얼마쯤 길을 가고 있는데 뒤에서 어떤 사람이 헐레벌떡 뛰어오면서 큰 소리로 소성을 부르면서 나는 바로 저 밭에서 김 매던 사람으로 물어볼 말이 있어 불렀는데 돌아보지도 않고 가는 건 무슨 까닭이냐고 시비를 걸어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더니 그 사람은 소성이 대답할 겨를도 없이 달려들어 이렇게 반죽음을 시켜놓고 배를 빼앗아 도망쳐 버렸습니다. 라고 다 죽어가는 소리로 말했습니다. 역리가 이 중을 부축하고 역사로 데려가 뉘었지만 얼마 못 가 죽어버렸습니다. 그러다 보니 피해자로부터 들은 증언을 토대로 복주 목사는 수사를 시작했습니다. 목사는 김배던 사람이 물어볼 말이 있어 쫓아왔다가 중이 메고 있는 배에 욕심이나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 판단하고 아전들을 시켜 그 밭에서 김매던 농부들을 잡아들여 신문을 했습니다. 모든 죄인이 그러하듯이 범행을 부인하자 주리를 털고 무릎을 짓누르는 등 고문을 가하여 끝내 범행을 자백받았습니다. 때마침 외지에 갔다가 돌아온 판관 정도전이 이 옥사의 결심한 수사 기록을 훑어보고는 목사를 찾아가 성정을 죽인 자는 김매던 사람들이 아닐 것입니다. 라고 이의를 제기했죠.
그러자 목사는 이미 그들이 범행을 자복했는데 범인이 아니란 것은 웬 말이요 하고 묻자 정도전은 어리석은 백성이 고문의 고초를 견디지 못하여 겁을 먹고 헛소리를 한 것입니다 라고 이유를 말했습니다. 이에 목사는 그렇다면 그대가 재심하여 바르게 처리하시오. 나는 모르겠소 하고 일임을 해버렸습니다. 정도전은 성정이 김매던 사람들 이전에 만났다던 거름주던 밭주인을 불러들였죠. 그리고 그는 건너짚어 밭주인에게 물었습니다. 네가 일꾼들에게 술을 먹일 적에 배를 지고 가는 중을 보았겠다? 네, 보았습니다. 그때 일꾼 가운데 누군가가 중이 짊어지고 가는 배를 말하는 자가 있었다고 들었는데 숨기지 말고 사실을 말하라 하니, 한 일꾼이 자중에서 말하기를 스님의 배를 빼앗아 술값을 하자고 한 것을 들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정도전은 그 일꾼의 신원을 확인하고 그 일꾼의 아내부터 먼저 관가로 불러들여서 물론 이 질문 역시 건너짚어서 했습니다. 아무달 아무날에 너희 남편이 배 몇 필을 너에게 주었다는데 사실인가 하니 그 아내는 사실이라고 시인을 했습니다. 그 배를 건네주면서 그 배가 어디서 생겼다고 말하던가 물으니 아무개에게 빌려준 배를 돌려받은 것이라 했습니다. 이에 정도전은 그 배를 돌려주었다는 사람을 관가에 불러와서 신문을 했습니다. 언제 누구에게 배를 빌려 언제 누구에게 그 배를 갚았느냐라고 묻자 그 사람은 전혀 모르는 일이라면서 어리둥절해하며 크게 당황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방정을 한 다음에야 그 본인을 관가에 잡아들여 추궁하자 말이 막혀 사실을 자복하기에 이른 것입니다. 고문은커녕 매질 한번 하지 않고 옥사를 뒤집어 놓은 정도전의 수단을 보고 목사와 아전들이 탄복을 하며 질문을 했습니다. 옥사를 뒤집은 실마리가 무엇입니까? 라고 그들이 묻자 대개 강도나 도둑이란 그 종적을 감추고 숨기기 마련인데 이 도둑은 어, 나는 김매던 사람이요 하고 신원을 밝힌 것이 수상쩍었던 것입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세상 보는 눈이 눈앞만을 보고 그 눈앞의 일을 있게 한 보이지 않는 뿌리를 보지 못하고는 리더십이 형성될 수 없음을 후에 조선 왕조를 개국하는 데 큰 역할을 한 정도전이 입증해 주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눈앞만을 보고 그 뿌리를 보지 못하는 사람이 누구일까요? 옛날 그때든 지금이든 죄를 지은 사람은 정당하게 수사해서 합당한 벌을 주어야 사회가 안정된다는 것 모두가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리더십 티비의 하준호였습니다. 건강하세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